내 주 하나님 너
석남예수마을의 주경만 목사입니다.
우리 박수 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.
오늘은 이제 여름철이 거의 다 가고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여름 내 또 들판에서 고추들이 잘 자라서 이제 열매를 맺고 이제 잘 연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태양초 고추를 이제 판매하고 있는데, 태양초 고추 이제 말리는 부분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우스에 태양초 고추를 말리고 있습니다. 예, 좀 갑자기 비가 와서 이제 선풍기를 틀고 마지막으로 이제 건조하고 있습니다. 예, 여기 한 130근 정도 됩니다. 예, 올해는 태양초 고추 가격이 많이 뛰었습니다. 예, 올 7월 달에 폭우가 많이 내려서 병이 많이 들었고요. 그래서 올해는 예년에 비해서 고추값이 거의 2배 되는 것 같아요. 통고추로 하면은 뭐 15,000원 이렇게 가고 있고요. 이제 가루로 내면 한 20,000원 정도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마을 어르신들이 재배한 이 고추를 제가 판매해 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경로대학을 섬기고 있는데, 경로대학 또 저희 교회에서 이제 경로대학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그 지역 복지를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한글 교실, 또 노래 교실, 체조 교실, 또 미술 교실 이런 것들을 운영하고 있는데, 자, 그래서 이제 운영비 마련을 위해서 또 조금의 선교비가 포함된 우리 고춧가루를 이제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이제 이번에 한 주간에 또 비가 계속 왔는데요. 잠깐 해가 떠서 선풍기를 틀어놓고 이제 막 최종적으로 말리고 있습니다. 예, 이제 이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고추를 이제 꼭지를 다 따고요. 이제 한번 닦아서 이제 최종적으로 말린 다음에 이제 고추 방앗간에 가서 이제 가루로 만들어서 또 여러분들에게 이제 택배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현재 한 200건 이상 이제 주문이 들어왔고요.
그리고 이제 이 추가로 들어오는 대로 또 바로바로 이제 고춧가루를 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또 우리 농촌 선교를 위해서 우리 이제 고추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. 자, 신청 내용은 또 댓글에 제가 달아 놓겠습니다. 그래서 또 올해는 고추 여러분 시중에 나가면 알겠지만 고추 가격이 올해는 엄청 비쌉니다. 그래서 제가 사실은 팔기도 조금 어려운 상황이에요. 예, 예전에 비해서 비싸기 때문에. 자, 그렇지만 이제 잘 이제 성도들과 함께 잘 닦고 그리고 이제 잘 가루를 내서 이제 다음 주부터 보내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. 또 문자로 주문해 주시면 또 저희가 지역 선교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 석남예수마을의 주경만 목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